안녕하세요. 영리한부동산 인사이트 영부인입니다. 오늘은 분양계약서랑 등기권리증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영상 만들어 볼게요. 분양계약서는 내가 그리던 신축 아파트 입주하기 위한 증서인 건데요. 이거를 분실했다고 하면 내 집을 혹시 들어가지 못하게 될까봐 이제 걱정하시고 불안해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. 그래서 그만큼 분양계약서랑 등기권리증 잘 보관해 두셔야 되는데요. 그래도 혹시라도 분양계약서 원본을 잃어버렸다고 하면 많이 당황하실 거라 예상이 돼요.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요. 분양계약서 분실을 하게 되면 어, 총 네 가지의 절차가 있어요. 네, 그러니까 일단 처음으로는 분양 사무실에 전화를 해서 분실한 사실을 알려야 돼요. 그리고 경찰서에 신고를 해서 분실신고 접수증을 발급을 받아야 되고요. 일반 그 신문사나 일간지에 분양계약서 분실했다는 공고문을 등록을 하셔야 돼요. 분양 사무실에 전화를 하면 이제 어떤 어떤 필요한 서류가 있는지 가져오라고 안내를 해줄 거예요. 그러면 그 전달을 받게 되면 이제 방문을 할 때 신분증이랑 공고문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분양 사무실 측에서는 원본 대조필을 그 날인한 사본을 발급을 해주실 거예요. 원본을 따로 재발급을 해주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그 전의 권리를 똑같이 인정한다라는 원본 대조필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원본과 같은 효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등기권리증 분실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. 우리가 집 매매를 했을 때 받았던 등기권리증도 잘 보관을 한다고는 하지만 나중에 내가 급하게 매도를 하게 될 때 혹시라도 없어서 당황한 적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. 이거는 재발급을 할 수도 없고 이제 사본으로 대처를 할 수가 없는데요. 등기권리증 같은 경우는 나중에 양도소득세 신고를 할 때도 필요해서 요거는 진짜 잘 보관을 해야 되는 중요한 서류 중에 하나예요. 근데도 분실을 했다면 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매도인이 등기소를 방문을 해서 소유자인지 확인하는 절차를 걸쳐야 돼요. 그래서 해당 증명서에 날인을 한 확인 서면이라는 것을 통해서 등기권리증과 같은 효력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확인 서면은 일회성이라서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다시 쓸 수가 없으니까 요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확인 설명한 거 말고 확인 조서라는 게 있는데, 이 확인 조서라는 거는 물건 소재지 등기소에 가서 매도자랑 매수자 이제 두 분이 같이 방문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어요.
그리고 세 번째는 공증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변호사나 법무사를 이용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비용이 따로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등기권리증은 이제 매매나 양도소득세도 필요하지만 세입자가 혹시라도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이나 한다고 하시면 임대인한테 달라고 하는 서류 중에 또 하나예요. 그러니까 그거는 꼭 잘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분양계약서랑 등기권리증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